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여러분들 오늘은 예, 미술하는 분들을 위해서 Drawing, 회화 전반적인 거를 이제 훑어가고 있습니다. 기초입니다. 훑어가야겠고, 오늘은 조화 대비 비례균형, 색상 도 해야 되겠죠. 근데 오늘은 예, 점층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림에 우리가 시, 언어 이런 데 점층법이 있느냐? 있죠. 네, 그림에서도 있습니다. 그림의 세계에서는 무엇이냐? 그러면 여기 같은 이런 그림은 예, 예를 들면 검정색이 있고 하얀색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음양인데 어둡고 밝은데 점층, 점층법이 없다. 그럼 무엇이냐? 그 사이에 우리가 시지각적으로 봤을 때 무지개색이 있다. 그런 색이 있을 때 그런 것은 혼탁돼서 나온다. 점층법. 예, 점층법의 세계는 색상과 예, 그러한 명도, 명도 단계가 있죠. 여기서 뭐 우리가 이제 미술에서는 짧게 해서 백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까지 이 개, 명도도 개조 단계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색상도 있, 있겠다.
그러면은 색상만 있는가? 그것이 아니다. 채도도 있다. 예. 그래서 그 변화, 예. 점층도 되겠지만 점강, 하강한다. 그러한 이제 변화의 그 카테고리 안에서 예, 계조가 있다. 계조가 있는데 그런 것을 예, 점층법 점감적이다. 이런다 이거예요. 그래서 예, 우리가 이제 동양화에서 이 동양화를 이제 우리가 이제 동양화를 하죠. 그러면은 우리 한국 사람들은 잘 모른다. 그래서 이런데 어, 옛날에 이제 한국화를 한국화, 예, 수십 년 한국화, 한국화라고 하는 얘기가 한국화라는 얘기가 어디서 나왔는가? 제가 알기로는 우리 아는 친구의 예, 예, 화가 선생님이 있는데 오당 안동숙이라는 선생님이 예전에 아, 이게 정치적으로 이제 예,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이제 한국적인 걸 해서 이 한국화라는 얘기가 예, 나왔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들었는데 묵화다 사군자다 예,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고 이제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려는 건 뭐냐면 예, 색채 개조, 검정과 하양이 있지만은 개조를 하면은 그 예, 먹에 농담이 있다. 예, 농담이 있다. 그런 것을 예, 어떻게 보면은 예, 현대, 현대지 아니죠. 이제 디자인하는 사람들이 제가 그래서 그라데이션, 디자인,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이라는 용어가 있고 또 이제 이코로 바림, 예, 색을 이제 해서 이제 바림을 해버립니다. 바림이라는 얘기가 있고 일본 얘기가 있는데 옛날부터 게 이제 보카시라 보카시, 보카시라고 있습니다. 예, 일본 얘기가 보카시가 있어요. 그리고 예, 또 농담법 이런 게 있어요. 그럼 뭐냐 이게 점이라는 것이 점층법 이런 게 있는데 그러면 그것이 색채의 점층법이냐 그런 게 있고, 칼라, 그리고 또 형태가 있습니다. 형태, 형태를 크고 작고, 크면서 작게 하느냐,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물고기를 큰 게 있다가 좀 뒤에 오는 건 작느냐, 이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러한 상태들, 예, 모든 상태들이 어떤 것은 크고 작고 중간이고, 중간 안에서도 정중, 크고 작고 중간, 작은 것에서 크고 작고 중간, 이런 게 있습니다. 예, 미술에서는. 그래서 그런 것을 잘 미술을 하시는 분들은 예, 연구를 해야 되고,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그림을 봤을 때 이런 현상에서 많은, 현상에서 하는 이러한 모든 것들은 점층법, 정강법 이런 게 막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게 그것은 사람 머리에서 나와서 했느냐 그런 게 아니고 그 자연에서 따온 것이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만약에 어떤 그림을 그렸을 때 그런 것이 우리가 이제 이렇게 봐요. 미술가들은 새를 이렇게 그렸을 때 이렇게 그릴 것인가 저렇게 그리니까 아, 상황이 많어요. 상황이 많아. 그러면은 상황이 많으면은 이게 홀로그래피다 이게. 그리고 이거를 이빨을 뭐 저쪽으로 그려야지. 그런 상황인데 그, 그 자체가 홀로그래피인데, 홀로그래피인데 우리가 봤을 때는 이제, 예, 정면에 나오는 게 있고, 정면에 나오는 거는 어떤 사람이 홀로그래피 이게 나온다 이게. 예를 들면 새, 새 얼굴도 전면에 그리는 거는 현상에서 바로 나오는 찰나의 그 형상이고, 전면에 나오는 거는 찰나의 현상이다. 그러면은 후면에 나오는 게 있어. 배면에, 배면에 나오는 게 점이는 돌아가는데 그 다지길이다 이 말입니다. 다지길. 다지길인데 그게 또 착시라 이게 홀로그램 안에서는 다지길 착시. 우리가 카오스 론에서 일찍다 다지길이 있어요. 전면에 선명해 나오는 것은 우리 머리, 이게 현상, 거짓말, 환상, 이게 이럴 때는 하나의 상태로 다 많은 형상에서 하나의 새가 나오는 거고, 그것은 다지길이다. 그런데 이 배면의 생각은 생각이 많다. 생각이 많다. 많은데 이 에, 일찍다 다지길 열리면 그렇다 이 말이죠. 말, 말씀들이. 그것은 홀로그램이 환타지다. 환타지. 에, 지구 인간들이 생각하는 환타지 세계. 그런 거예요. 그럼 무슨 인간이 환타지냐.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인간은 환타지고 에이아이 얘기도 나오고, 예, 인간의 생각은 파노라마, 예, 파노라마. 예, 생각은, 인간의 생각은 세뇌가 돼가서 환타지 세상을 살아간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모든 현상들이 크고 작고 가난하고 부자고 이게 점인데, 이게 점이 그라데이션이에요. 이것은 이 인간 세계에 보는 눈이 어떻게 보면 그것만 봐라. 크고 작고 가난하고 부자고 이것이 세뇌다. 우리가 이제 물고기도 이렇게 있지만은 세뇌 작용에 살면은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의식의 착각이 지속되면 안 되고 생각을 해보고 해결해서 탈출을 해야 된다. 탈출을 했을 때 인간의 자유가 있는 것이지 점층법, 정감법이 필요한 게 아니다.
이 점이라는 것이 착각, 때로는 오해, 인간의 오해. 저 환상적이야. 환시를 봐요. 환시, 환시, 환시. 에, 착시도 보고 그런 게 일루전인데, 일루전은 그런 식으로 계속하게 되면 인간 감옥, 노예가 되고 인간의 노예가 되고 가상세계에 빠지겠다. 가상 공간에 살면은 에, 사람은 안 된다. 안 됩니다. 이것을 에, 노예와 제사장 나눌 게 아니라 우리가 프랙탈 안에 이런 세계가 펼쳐져도 이런 점층 개조, 에, 점이라는 그런 세계 안에서 이게 무지개 같은 홀로그램인데 거기에 너무 빠지면 안 되겠습니다. 인간을 나누는데 점층법, 점강법, 색채 그라데이션 그런 것을 인간들이, 사람들이 탈출하는 방법을 연구를 해야 되겠다 이 말씀입니다.